안녕하세요, OMK바이크캠프입니다. 오늘은 트렉 파워플라이4 업그레이드 버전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 앞에는 미디움 사이즈, 지금 제가 잡고 있는 안쪽 모델은 스몰 사이즈입니다. 두 개 다 각각 다 업그레이드가 되었지만 구동계 사양이라든지 쇼바라든지 이런 부분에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미디움 사이즈, 아무래도 남성분이 타시고 과격한 주행을 좀 원하셔가지고 레일 7에 들어가는 락샥의 도메인 샥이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올마운틴이 들어가는 트래블이 160mm 굉장히 길고 스텐션 튜브가 36mm짜리 꽤 두꺼운 튜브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눈에 봐도 굉장히 튼튼해 보이고 이게 쇼바의 움직임도 굉장히 폭이 큽니다. 그리고 기존 그 순정 상태에서 조금 아쉬웠던 10단 데오레 구동계가 스램의 NX 구동계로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1단 기어비가 52T, 꽤 굉장히 크고요. 스템도 조금 더 여유를 줘서 포인트도 주고 피팅도 맞출 수 있는 요 길이가 조금 있는 스템으로 바꿨고, 핸들바도 카본으로 변경하였습니다. 핸들이 굉장히 넓어서 핸들링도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무게도 샥에서 거의 대략 한 2kg가 절감됐고, 휠도 지금 카본 휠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총 무게 절감은 2.5kg 가량 절감이 됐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건 스몰 사이즈인데요. 앞전에 보여드린 M 사이즈보다 훨씬 더 좋은 최고급 부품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성분이다 보니까 훨씬 더 가벼운 주행감을 원하셔서 저희가 이렇게 구성을 해드렸고요. 브레이크 같은 경우도 시마노 XTR 버전이 들어가 있고요. 레버감이 굉장히 좋고, 앞포크 같은 경우도 폭스에서 나오는 플로 34 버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컬러도 주황색이 굉장히 눈에 띄는 컬러고요. 여기 카세트도 KCNC에서 나오는 스램 호환 버전 카세트입니다. 무게는 스램 순정보다도 훨씬 가볍고요. 구동계는 WX 버전입니다. 무선으로 구동을 해서 훨씬 더 가벼운 정석감을 가지고 있고 즉각적인 반응성을 보여줍니다. 휠도 지금 카본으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어서 종합적인 무게는 순정 상태에 비해서 대략 한 3kg 이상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M 사이즈 말씀드리면서 제가 하나 빼먹은 게 있는데 지금 두 대 다 순정에는 안 달리는 dropper seat post까지도 이렇게 작업을 해놔서 산 주행이든 도로 주행이든 다 둘 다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3kg 이상 가벼워졌는데 한번 무게를 실측해 보겠습니다.
자, 무게 보여드렸다시피 순정 상태에 비해서 대략 3kg 이상 무게 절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굉장히 놀라운 감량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파워플라이4 업그레이드 버전 두 대를 보여드렸는데요. 순정하고 비교했을 때 굉장히 환골탈태한 기분으로 멋진 자전거가 됐습니다. 혹시나 이렇게 업그레이드에 관심 있으시거나 업그레이드를 안 하시더라도 파워플라이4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OMK바이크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